아, 이 왜 안 오지? 올 때가 됐는데. 아, 시간 다 돼가는데 왜 안 오지? 오! 왔어 왔어! 이야, 드디어 득템! 이게 있어야지. 미국의 중심 백악관 국회의사당을 지키는 무기가 우크라이나에 도착했습니다. 이로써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로부터 제공권을 더욱 단단하게 지킬 수 있게 됐는데요. 그건 바로 지난 시월 삼십일, 십일월 십오일 우크라이나 전역에 퍼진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 십일월 십일 우크라이나 남부 미콜라이우를 향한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 등등 저 멀리서 쾅쾅 날아오는 이 미사일 공격에 우크라이나도 대비, 아니 세계 각국에 지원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득템, 오 이건 경이득 갖는 전력하면 바로 미사일이죠. 원거리에서 적의 주요 시설이나 전력을 파괴할 수도 있고요. 지상이나 공중에서 오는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통 크게 보낸 미사일, 나삼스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입니다. 치맥스. 죄송합니다. 자, 뭔가 촌스러운 별명 같죠? 하지만 스펙과 위력은 상상 초월 최첨단입니다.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디씨 방어, 특히 백악관과 국회의사당을 방어하는 나삼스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사용한다면 말 다 한 거죠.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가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을 받을 당시 제일 먼저 미국에 요청한 전력이 바로 나삼스였을 정도니까요. 에임 나인과 에임 일이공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하는 나삼스의 주요 역할은 헬리콥터와 고정익 항공기, 순항미사일과 무인기의 위협에 대처하는 전력인데요. 아, 나삼스는 지대공 미사일인데 왜 공대공 미사일로 쓰죠? 그건 공대공 미사일 암람을 기반으로 한 지대공 방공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암람의 가장 큰 특징하면 미사일에 내장된 자체 레이더로 적기를 추적해서 요격하는 거죠. 요 기능을 기반으로 했답니다. 미사일의 최대 사거리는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는 마하 사여서 웬만한 표적은 어, 어, 이리 와, 들어와, 들어와, 팍!
너 일로 와, 일로 와.
또한 발사대를 트럭, 대형 헬기, 선박 등으로 옮길 수가 있어서 원하는 위치에 쉽게 설치할 수 있고요. 하나의 발사대에서 개별 표적이나 복수의 표적에 최대 여섯 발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모두 여덟 기의 나삼스를 지원할 예정인데요. 이미 두 대는 십일월 칠일 도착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추후 제공될 예정이라네요. 이뿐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가 또 간절히 원했던 미사일이 있는데요. 바로 어벤저 방공체계 에이엔티더블유큐 일이라고도 불리는 전력인데요. 미국의 이동식 단거리 방어체계로 저고도 비행 헬기와 고정익기는 물론 순항미사일과 무인기를 파괴하는 전력입니다. 러시아가 운용 중인 자폭드론 샤헤드 백삼십육 때문에 에너지 시설 파괴, 인명피해를 입은 우크라이나가 줄곧 미국에 요청한 전력이라는데요. 그 이유가 어벤져는 험비 트럭 위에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스팅어를 얹은 야전 방공 시스템이기 때문이랍니다. 삼백육십 도로 포탑이 회전해서 저고도로 침투하는 헬기와 항공기는 물론 순항미사일과 드론을 요놈 그냥 요놈 딱 이렇게 요격을 하고요. 어휴, 자꾸 그냥 영혼이 실린다. 최고 속도는 마하 이 점 이, 유효 사거리는 이에서 오 킬로미터입니다. 발사대에선 사연장 발사기 두 개를 양측에 갖추고 있어 여덟 발의 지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답니다.
뭐 하시는
이, 아 이게 안 보여? 이게 이게, 이게.
수리하셨어요?
잠깐만. 자, 바로 뱀파이어입니다. 진짜 뱀파이어처럼 흡혈을 하는 전력은 아니고요. 아, 이거 <laughs> 내가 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지. 이렇게 있는 거예요.
Vehicle Agnostic Modular Palletized I S R Rocket Equipment.
자, 이런 약자랍니다. 우리말로 풀면 차량과 관계없는 모듈식 팔레트와 아이에스알 로켓 장비라고 합니다. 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Semi Active Legio 규모 칠십 밀리미터 하이드라 로켓으로 헬파이어 주니어 또는 미니 헬파이어로 불리는 무기인데요. 가장 큰 장점은 픽업 트럭과 같은 비전술 차량을 신속하게 미사일이나 로켓의 발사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전력 역시 자폭드론 샤헤드 백삼십육을 방어하기 위해 지원 결정이 떨어졌고요. 드론 잡는 게임 체인저로서 역할을 할 예정이라는데 요건 아마 전 내년 정도나 지원될 예정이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이런 대공 방어 시스템이 없느냐? 설마 없겠어요? 신궁, 천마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의 영공은 아주 든든해요. 우크라이나를 향한 이런 지원 정책도 좋지만 전쟁을 하루빨리 종식시키는 게 깔끔하고 정확한 방법 같습니다.
투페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 내가 생각하는 건 한 사람만 조용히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조심해야 되나?
우크라이나전에서 좀 투페이스가 좋아하는 무기 있나요?
무기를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이런 것만 좋아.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세요.
갑자기.